일본에서 여전히 말이 많은 올림픽이 이제 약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본의 문부과학성에서 올림픽 개최와 관련해 발표하면서 일본 네티즌들이 매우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또 한국이 굉장히 많이 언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20세기, 아니 인류의 발전 계기가 된 발명품을 뽑으라면 자동차, 기차, 배 같은 이동수단과 컴퓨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컴퓨터 중에서도 성능이 매우 뛰어난 여러 대의 본체를 연결한 슈퍼컴퓨터가 있습니다. 연산 처리 속도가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빠른데 일반 사람은 살면서 볼 일이 없겠지만 우리 생활의 꽤 많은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날씨를 측정하는 기상청에서도 슈퍼컴퓨터가 사용되고 있죠. 그리고 미국 기업 테슬라에서도 자율주행에 많은 데이터를 공급받아 저장하고 스스로 학습하도록 하는 슈퍼컴퓨터인 도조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슈퍼컴퓨터와 관련해 일본에서 소식이 하나 들려왔는데요. 현재 일본은 모든 신경이 올림픽에 쏠려 있으며 도쿄는 긴급사태 선언까지 할 정도로 우려하고 있죠. 근데 이 우려를 누그러뜨릴 소식이 일본에서 기사로 보도되었는데 일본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1만 관중 마스크만 쓰면 신규 감염자 한 자리, 도쿄올림픽 1만 명 입장에서도 감염 리스크 낮은 슈퍼컴퓨터 결과에 분노의 소리가 분출, 교통 리스크도 계산해야 된다 입니다. 일본 SNS에서도 난리난 이 소식은 바로 슈퍼컴퓨터가 올림픽 관람객 1만 명이 입장하더라도 마스크만 잘 쓰면 감염자 1명 이하라는 결과를 산출했다는 내용입니다. 일본의 자부심, 자존심으로 표현할 만한 분야가 몇 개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슈퍼컴퓨터입니다. 아날로그의 정석이라 불리는 일본에서 슈퍼컴퓨터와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실제로 일본 슈퍼컴퓨터가 한 달 전 조사에 의하면 전 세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 1위 슈퍼컴퓨터를 갖고 있으면서도 팩스, 메일, 도장, 일일이 확인, 비효율 시스템, 발전 못한 디지털화 등 이런 수식어가 붙어있는 것도 참 신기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슈퍼컴퓨터가 올림픽과 관련해 산출한 결과가 일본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기사의 내용을 보면 개막이 임박한 도쿄올림픽의 메인 회장인 국립경기장에서 코로나 리스크에 대해서 문부과학성은 6일 슈퍼컴퓨터를 사용해 1만 명의 관객이 들어갔을 경우에서도 리스크는 낮다라는 결과를 산출했다고 공표. SNS에서는 국립경기장이 인기 검색어가 되어 슈퍼컴퓨터라고 말하면 믿는 것일까? 경기장까지 교통의 리스크도 계산해야지 등의 분노 섞인 목소리가 쏟아졌다. 시사는 관객 1만 명에 감염자 10명이 4시간 동안 있었을 경우 신규 감염자가 몇 명 생길지를 예측한 것이다. 경기장 설계대로 관중석 후방에서 바람이 불어올 경우 전원이 마스크를 쓰고 전후 좌우에 빈자리를 마련하자 신규 감염자는 거의 없었다. 문부상은 회견에서 마스크를 쓰고 자리를 비우면 국립경기장에 한해서는 감염 확대를 억제할 수 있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었다 라고 말했다.
SNS에서는 좀 더 유용한 곳에 슈퍼컴퓨터를 이용하면 좋을 텐데 자리 사이가 비어있을 경우 감염 리스크가 줄어든다면 시간 단축 영업하는 음식점도 공석을 마련하면 영업시간을 되돌려도 괜찮겠지 등의 소리가 전해지는 상황이다. 한 의원은 SNS에 이런 일을 자랑스럽게 발표해봤자 국민의 불신만 커질 뿐이다. 대체로 올림픽 인파 전체에 대한 영향 시산이 먼저일 것이다. 적당히 해라. 속임수는 그만둬야 한다. 라고 전했다. 하지만 문부과학성은 마스크를 하지 않은 경우의 시뮬레이션 결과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았다. 결론은 오자 협의회 결과를 기다리는 중. 여기까지가 기사의 내용입니다. 비싼 돈으로 만든 슈퍼컴퓨터를 너무 잘 활용하고 있네요. 그럼 이에 대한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스가는 도쿄에서 긴급사태 선언이 될 경우 무관중으로 진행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오늘 네 번째 긴급사태 선언이 되었으니 약속대로 무관중으로 진행해라. 이런 바람잡이용 기사를 내보내지 말고. 타이밍이 마치 내가 여자친구에게 접근하기 위해 일주일을 계획한 것처럼 너무 정확하다. 긴급사태 전에 슈퍼컴퓨터는 괜찮다고 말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 슈퍼컴퓨터보다 슈퍼인간 같은 한국인들에게 물어보면 더 현명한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스가가 한국과 좀 더 부드러운 태도로 다가갔으면 좋겠다. 만약 코로나 전에 한국과 사이가 나빠지지 않았다면 지금 일본 상황은 적어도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 정말 운이 없었어. 아베 때문에 다른 동남아 나라도 받는 한국 도움을 못 받았으니. 삼성이 만든 부품이 들어갔다면 이미 슈퍼컴퓨터로서 실격. 그냥 슈퍼컴퓨터 결과대로 1만 명까지 마스크 착용을 조건으로 관객을 받자. 그리고 문제가 생긴다면 부품의 오류로 결과가 잘못된 것이니 한국의 배상을 요구하면 돼. 전문가 말은 안 들으면서 컴퓨터 말은 들으려고 하는구나. 이제 컴퓨터가 일본을 지배해? 확실히 일본 정치인보다 슈퍼컴퓨터가 더 믿음이 간다. 하지만 한국제 부품이 사용된 것이라면 사양할게. 만약 문제가 생길 시에 한국이 그것을 책임진다는 계약서가 있다면 상관없겠지만 그 정도로 책임감 있는 나라가 아니라서 아마 없을 거다. 네 번째 비상사태가 선언됐지만 관중은 포기하지 못한다는 것인가? 대단해 일본. 사람들이 경기장 내에서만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까지 이동하고 경기장 밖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근접할 수밖에 없는데 경기장 내에서 1만 명, 심지어 모두 마스크 착용하고 시뮬레이션 돌리니 결과가 좋지. 3000년에 나올 수 있는 순간이동 기술이 일본에 있나? 어떻게 이런 바보 같은 결과를 도출해놓고 자랑스럽게 말하지? 한국에 역전당하는 건 당연한 수순이었구나. 슈퍼컴퓨터의 사용법은 틀린 것은 아니야. 다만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머리가 뛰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상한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그 결과로 자랑스럽게 안전하다고 말하는 게 웃길 뿐. 어차피 이런 쓸데없는 결과는 중요하지 않아. 그저 올림픽의 관객을 받아들이려는 명분이 필요할 뿐이지. 슈퍼컴퓨터를 경시하던 사람이 그것이 도출한 결과를 너무 자랑스럽게 말하는데?
전원 마스크라는 전제 조건부터 잘못됐다. 길을 돌아다니면 턱에 쓰고 있는 사람, 아예 쓰고 있지 않는 사람, 금연구역에서 흡연하면서 마스크를 벗어던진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만연하게 일본 거리, 특히 도쿄가 심하다. 일본인의 민도로는 100% 마스크 착용이라는 전제 조건은 있을 수 없어. 50% 정도로 바꿔봐. 과연 유관객이 안전하다는 말이 나올지. 한국도 작년 3월 슈퍼컴퓨터의 결과를 토대로 확진자 추적하는 방식 채택, 문자 서비스 테스트 결과에 따라 도입, 사람 간 거리가 가장 효과적인 거리를 도출 등 한국인의 머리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결과들을 한국 슈퍼컴퓨터가 도출한 결과. 그래서 나는 이것도 믿을 수 있다. 1만 명까지는 괜찮을지도. 한국에 슈퍼컴퓨터가 없어. 예전에 다른 나라들이 했던 방법을 따라한 것뿐이다. 이참에 일본 정치인들 모두 없애고 슈퍼컴퓨터에게 정치를 맡기자. 어차피 슈퍼컴퓨터가 도출한 결과를 그대로 반영할 거라면 너희가 그 자리에 있을 필요가 있을까? 만약 일본은 올림픽 개최하면 망합니다 라는 결과를 산출했다면 개최를 하지 않았을 것인가? 한국 탓을 못하니 이제 슈퍼컴퓨터 탓을 하는구나. 일본에게 한국이 얼마나 큰 존재였는지 이제야 깨달았다. 무엇이든 한국이라 말하면 오케이가 되었던 게 세계 2위 선진국이라니. 그런데 슈퍼컴퓨터에 사용된 한국산 부품은 없는 걸까? 만약 한국산이 사용됐다면 한국에서 의도적으로 조작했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든다. 올림픽 개최는 일본에 매우 악재니까 한국이라면 충분히 그럴지도. 한국이 유일하게 경제력 있는 분야가 반도체라서 아마 사용되지 않았을까? 디램 정도는 한국제를 사용했을 것. 다만 일본에 판매하는 것에 어떠한 짓을 해놓았을지 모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교체를 할 필요가 있을 거다. 소재는 일본산으로 충분. 슈퍼컴퓨터 같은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곳에 한국산을 사용할 리가 없잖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